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제삼십오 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가짜지문 찾기 백칠십일 번입니다. 등록관청은 개업공개사가 작성하는 계약서의 표준이 되는 서식을 정하여 그 사용을 권장할 수 있다 했는데 X죠. 시험에 등록관청이 X, 그 다음에 협회가 시도지사가 X로 출제됐습니다. 국토교통부 장관이 표준 서식을 정해서 그 사용을 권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X고요. 이 거래계약서 표준서식은 법정서식이 없죠. 어, 법정서식 없는 게 있을 것 같은데 없는 게 거래계약서 법정서식 없고요. 공동사무소 설치신고서 법정서식 없고요. 중개보수영수증 법정서식 없습니다. 그 다음에 금인계약서도 법정서식 없고요. 중개보수영수증도 법정서식 없습니다. 법정서식이란 법령에 정해진 서식을 말하는 것이죠. 백칠십이 번 계약서에는 개업공개사가 서명 또는 날인이 아니라 및 날인해야 되고, 당해 중개행위를 한 소속공개사가 있는 경우 소속공개사가 함께 서명 및 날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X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칠십삼 번입니다. 공동중개 시 참여한 개업공개사, 소속공개사 포함. 이 개업공개사는 모두 서명 날인해야 되며 두 명이 넘는 때에는 별지로 작성하여 첨부를 해야 됩니다. 예, 계약서 확인 설명서는 서명 및 날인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공인중개사법상 그 외의 서류는 모두 서명 또는 날인입니다. 물론 <clears throat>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주택임대차 신고서에 개업공개사가 중개한 경우 개업공개사 및 소속공개사가 서명 및 날인하도록 입법화됐습니다. 주택임대차 신고서 서식에도 개업공개사 서명 및 날인하도록 입법화되었다. 자, 그래서 백칠십삼 번은 옳은 내용이고요. 백칠십사 번 개업공개사는 매도의뢰인, 임대의뢰인 등이 중개대상물의 상태에 관한 자료 요구에 불응한 경우 그 사실을 매수, 임차 의뢰인에게 설명하거나가 아니라 설명하고 설명서 서식에 기재도 해야 됩니다. 상태에 관한 자료 요구에 불응한 경우 그 취지를 매수, 임차 의뢰인에게 설명하고 확인설명서 서식에 기재도 해야 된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칠십오 번입니다. 법인의 분사무소에서 중개가 완성되어 거래계약서를 작성하면서 확인설명서를 작성하는 경우에는 책임자가 서명 또는 날인해야 된다 했는데, 계약서와 확인설명서는 서명 및 날인입니다. 계약서와 확인설명서는 서명 및 날인해야 됩니다. 공인중개사 법령상 그 외의 서류는 모두 서명 또는 날인이 되겠습니다. 백칠십육 번 임대차의 경우 취득 시 부담할 조세의 종류 및 세율은 중개가 완성되기 전 지방세법 내용을 확인하여 확인설명서에 기재해야 된다 했는데, 임대차의 경우 취득세를 임차인이 내지 않잖아요. 그래서 임대차의 경우에는 취득 관련 조세 기재하지 않습니다. 임대차는 취득세를 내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임대차는 제외됩니다. 자, 그래서 백칠십육 번은 X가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칠십칠 번입니다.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서식에 권리관계의 증명 근거로 지형도는 명시되어 있다 했는데, 예, 지형도는 명시되어 있지 않죠? 지형도는 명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예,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지형도, 지적도가 있는데 지형도, 어, 지형도는 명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명시되어 있다 해서 X입니다. 명시되어 있는 게 뭐가 있느냐 하면 등기권리증, 등기사항증명서, 토지대장, 건축물대장, 지적도, 임야도, 토지이용계획 확인서, 그 밖의 자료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지, 지형도는 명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지적도, 임야도는 평면도이고요. 지형도는 등고선이 표시되어 있는 높낮이가 나타나는 것인데 지형도는 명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지적도, 임야도는 명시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백칠십 확인설명서 서식 이거는 봐야 되겠죠. 좀 서식을 봐야 돼서 어려운데 기출문제입니다. 자, 백칠십팔 번 교환계약의 경우 교환대상 중개사물의 평균가액을 거래금액으로 하여 계산한다 했는데, 교환계약인 경우 거래금액이 큰 걸 기준으로 합니다. 거래금액이 큰 걸 기준으로 한다. 가령 이억짜리 상가가 있을 수 있고요. 이억짜리 만약 상가, 이억짜리 상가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삼억짜리 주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삼억짜리 주택.
자, 그러면 주택은 삼억이고요. 거래 금액은 뭐가 큽니까? 주택이 크죠? 예, 주택은 삼억이고 어, 상가는 이억인데요. 그런데 중개보수는 뭐가 큽니까? 중개보수는 상가는 영 점 구 퍼센트니까 이구십팔, 백팔십만 원이고요. 주택은 시도조례인데 시도조례에 보면 영 점 사 퍼센트입니다. 삼억은. 그럼 삼, 사십이, 백이십만 원입니다. 거래 금액이 큰 걸 기준으로 한다고요? 중개보수가 큰 걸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 교환의 경우. 그래서 이억짜리 상가와 삼억짜리 주택을 교환하는 경우 삼억짜리 주택의 중개보수 백이십만 원씩을 쌍방으로부터 각각 받을 수 있다. 중개보수가 큰 거 백팔십만 원을 각각 받을 수 있는 게 아니고요. 거래 금액이 큰 걸 기준으로 합니다. 중개보수가 큰 것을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고요. 자, 다음은 백칠십구 번입니다. 동일한 중개사물에 대하여 동일 당사자 간에 매매를 포함한 둘 이상의 거래가 동일한 기회에 이루어지는 경우 동일, 동일 세 번 들어가야 되죠. 이런 경우 임대차에 대한 거래 금액만을 적용하는 게 아니라 매매에 대한 거래 금액만을 적용한다. 이게 뭐냐면 집 팔고 그 자리에 세입자로 눌러 사는 경우 매매 계약하고 임대차 계약이 동시에 이루어졌지만 매매에 대한 중개보수만 받는다고 임대차에 대한 중개보수를 따로 받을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동일, 동일, 동일 세 번 들어가야 되는데 이 케이스는, 이 사례는 오직 하나밖에 없다. 즉, 집 팔고 그 자리에 세입자로 눌러 사는 경우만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백팔십 번입니다. 주택 외의 중개대상물 보수는 국토교통부령이 정하는 범위 내에서 시도 조례를 정한다. 주택 외자가 빠져야 되죠. 주택의 경우입니다. 주택의 경우가 아, 시도 조례고요. 주택 외의 경우에는 국토교통부령입니다. 주택 외의 경우에는 국토교통부령이 정하는 보수를 받습니다. 그래서 백팔십 번 X입니다. 어, 주택의 경우에는, 주택 외의 경우에는 영 점 구 퍼센트죠. 주택의 경우에는 매매는 영 점 칠, 임대차는 영 점 육 범위 내에서 시도조례로 정합니다. 물론 주택 외의 경우에도 주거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주거용 오피스텔은 매매는 영 점 오, 임대차는 영 점 사 범위 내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